짠! 그때 네가 준 돈으로 샀다.
돈?
뒷돈. 이 잘생긴 오라비가 매줄까? 아, 아, 두 개 매자. 아. 아버지는 괜찮으시니?
응, 다 나왔다.
됐다. 아. 야, 예쁘네 우리 양순이. 어? 당분간 오라버니 오빠도 딴 놈한테 눈길 주면 안 돼.
오라버니 어디 가는데?
어? 양순이한테 장가 가려고 몸 좀 만들러 간다. 응? 남자는 힘!
이문디 오라버니, 가긴 어디 가나?
어디 간다. 아버지 어머니 말씀 잘 듣고 알았지? 오라버니 간대. <clears throat>
잘 갔다 온나? 네, 저한테 딴 데는 안 들리고 조신언니 기다릴기다.
알았대.